몸은 90도로 딱 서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양우 해보세요. 그럼 얘는 그대로 수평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한 20도만 숙여볼게요. 쭉. 그럼 이게 한 70도라고 치면은 똑같이 행동해보세요. 그럼 척추각에 의해서 올라가죠. 그리고 여기는 내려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또 다운스윙 해보면은 여긴 내려가고 여긴 올라가겠죠. 척추각에 의해서. 그럼 우리가 평소에 해야 되는 한 60도로 세팅을 한다. 그러면 이때 백스윙 하면은 어때요? 더 올라가고 여긴 더 내려가겠죠. 근데 다시 이렇게 서보세요. 서서 그 행동을 똑같이 하면은 그대로 수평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회원님의 행동은 똑같아요. 그대로 오른쪽 왼쪽으로 회전만 했지만 척추각에 의해서 클럽 헤드는 다시 이제 숙여보세요. 클럽 헤드는 어떻게 올라가진다. 그래서 우리는 셋업을 했을 때 스스로 올리려고 하지 않아도 척추각의 각에 의해서 스윙 플레인이 바뀌는 거예요. 즉 내가 억지로 올리려고 노력하지 말고 스파인 앵글만 정확하게 60도다 65도다 이걸 정해 놓으면은 그 결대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도 역시 그 결대로 가주면 되는데 자꾸 뭔가 위에서 내려 찍고 올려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데칼코마니처럼 오른쪽 열고 다운 때는 왼쪽 열고를 기본으로 생각해야 돼요. 기본. 물론 하체의 움직임, 중심 이동, 꼬임과 풀림에 의해서 뭐 가속도에 의해서 진자 운동도 어떻게 생기고 그 다음에 내가 원심력 때문에 클럽 헤드는 좀 바깥쪽으로 가려는 현상, toe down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거는 나중. 무조건 가장 기본적인 거는 척추각에 의해서 오른쪽과 왼쪽이 대칭돼서 회전을 해준다. 그러면 클럽 헤드의 방향과 높이는 척추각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지 내가 막 들고 내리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걸 기본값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좀 스킬이 들어가는 거죠. 아시겠죠?